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2.14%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27만 5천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30만 2천 주 정도 나왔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으로 봤었을 때 포스코홀딩스가 오히려 많이 빠진 게 아닙니다. LG엔솔도 3.3%, 삼성 SDI도 3.3%, 에코프로는 3.5%, 에코프로 BM도 4.0%, 엔켐은 4.7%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2.1% 빠진 포스코홀딩스가 하방권에 대한 방어를 잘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정도 수준인데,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28만 5천원에서부터 27만 3천원까지 나오는 박스권 구간을 벗어나지 않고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올라가려고 하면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되고 있고요. 조금 빠지려고 하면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용잔고는 꺾이지 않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 매도세 나가면서 기관들 매도세 연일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신용반대 매매가 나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만약에 개인들이 매도세를 때린다라고 하면은 그냥 투매 현상으로 나가는 거지, 기관 쪽에서 눌러가지고 신용반대 매매가 나가는 게 아니다라는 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히려 OBV 수치가 조금 올라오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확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직까지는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이 60만원 선에서부터 45만원 선 사이에 있는 물량 자체가 이 하단 구간으로 매수가가 아직까지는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들어와야 하방권이 막혀버리거든요. 그러면서 신용잔고가 올라오기 때문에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이게 장대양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 OBV 수치가 조금 빠진다는 게 좀 아쉬울 뿐입니다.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 선물 포지션이랑 여기 그리고 비차익 매수세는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장막판에 좀 상방 포지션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완전히 돌려 세우지를 못하고 이제 종가 마감을 쳤고, 지금 보면은 철강 쪽에 관련이 있는 뭐 구리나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 열간할 코일 가격 같은 경우에 전혀 빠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오늘 주가를 왜 뺐냐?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은 금리 인하 부분 때문에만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시장의 외부적 작용이 많은데 그 외부적 작용도 왜 빠지는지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좀 알고 계셔야 돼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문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 보시면 의약품 부분에 대한 것도 100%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하면서 두 번째로 얘기했던 게 반도체의 수입 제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반도체 수입 제한 계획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위주로 해가지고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의 해외 반도체 의존도를 죽이고 미국 제조를 촉진하기 위해서 칩 회사들이 수입하는 반도체 수만큼 미국 내에서 생산하도록 1대1 비율을 유지를 하겠다라는 계획인데, 비율을 맞추지 못한 회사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부분으로 추가로 섹션 232 무역법을 기반으로 한 조사와 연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당장 실행 가능성이 있는 법안이 아닌 만큼 추후에 경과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 발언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위주로 주가가 쫙 빠져버렸어요. 보면 5.47% 그리고 3.14%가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를 눌러버렸고, 여기에 이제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게 우리나라한테 <laughs> 참 이거는 웃긴데 3,500억 달러를 선불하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대미 투자 금액을 선불 지급하라는 발언인데요. 추가로 장중에 나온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수입 제한 계획에다가 여기까지 붙어가지고 오늘 주가가 그냥 쫙 다 내렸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리고 3,500억 달러로 일시불로 줘버릴 돈이 없어요. 국가 재정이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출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 부분 때문에 이제 우려감의 리스크 부분이 막 터져버렸는데, 어쨌든 간에 트럼프의 관세 부분이나 저런 부분은 단기적으로 빠졌다가 반등권을 가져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오늘 같은 경우는 과다하락폭이 나왔던 종목들은 좀 하방권에서 잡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반대적으로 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관세도 지금까지 막 200% 때리겠다, 30% 때리겠다 했는데도 결국에는 자동차도 관세 결국에 25%대로 합의를 받고 2차전지도 그렇게 될 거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반도체도 아직까지 미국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 부분이나 파운드리 부분은 우리나라에 못 따라와요. 지금 삼성전자를 못 따라옵니다. 그러면 TSMC한테 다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TSMC는 어떻게든 간에 중국의 리스크 부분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이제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한다라고 해도 이걸 생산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다가 GPU라는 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HBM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HBM이 SK하이닉스에서 만드는 거를 갖다가 거의 다 전량 수주를 받고 있는 엔비디아 쪽에서 이걸 갖다가 지금 저렇게 그냥 무작정 막 진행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시장 자체가 이제 월요일 날 정도 되면은 반등권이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고, 외부적 작용으로 인해서 하락폭이 나왔기 때문에 개별 종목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내용 얘기를 해볼 텐데, 우선은 차트나 수급적인 측면과 포지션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항상 봤었던 이 알래스카 부분이나 그리고 리튬, 거기에 이제 HMM 인수권, 거기다 철강 부분까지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포스코홀딩스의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조금씩 올라오는 추세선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평선 부분에 지금 최하단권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권 찍고 나서 상방권 찍고 또다시 하방권 찍으면서 여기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고 있는 포지션이고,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최하방권에서부터 이렇게 쭉 타고 올라와서 여기에서도 보시면 포지션 부분 지켜가면서 가져가고 있다. 자, 여기 3거래일 정도를 봤었을 때 조금 오늘 내려쳤는데 지금 보면은 11시까지 내려쳤다가 이제 2시에서부터 외국인들 비차익 매수세가 좀 세게 들어오니까 이때부터 올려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랫꼬리에서 얇은 봉 전환 처리되면서 올려쳤고, 지금 보면은 포지션으로 봤었을 때 동일선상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거든요. 이 구간에서 이렇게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타점 부분 들어오고 나서 올려치고, 여기에서 타점 부분 들어와서 올려치고, 여기에서 타점 부분 들어와서 올려치고 하는 포지션입니다. 이 정도면은 잡을만한데, 제가 지금부터 이제 선물 포지션하고 연관 지어가지고 포스코홀딩스의 수급 상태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포스코홀딩스 뿐만 아니라 대체적으로 거의 2차전지 섹터의 모든 기업들이 매도가가 나갔습니다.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선물 포지션에 대한 롱 계약권이 지금 18,700 계약권을 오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숏 계약권에 대한 계약권은 2,000 계약에서 1,800 계약권까지 줄였습니다. 결국에는 외국인이 이기는 투자를 했어요. 외국인들은 계속적으로 지수를 상방으로 올리면서도 어떻게든 숏 계약권에 있는 선물을 갖다가 청산을 안 당하게 해야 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종목들을 갖다가 순환매 장세를 돌렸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는 반도체나 2차전지나 그리고 조선, 그쵸? 그리고 원전, 그리고 로봇, 바이오 이렇게 해가지고 막 계속적으로 돌렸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숏 포지션에 있는 계약건을 갖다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줄였습니다. 이제는 다음 주부터는 지수 자체를 상방 포지션으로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제 이렇게 상방 포지션으로 가져가면은 기관들 쪽에서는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 하락폭이 나왔어도 신용잔고가 털리진 않았어요. 그게 이제 개인들이 반대 매매를 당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융자잔고 부분을 보니까 개인 투자자의 예탁자금은 지금 70조 원대까지 좀 떨어졌어요. 72조 원에서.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융자잔고 부분이 22조 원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기관보다 역시나 개인 수급이 훨씬 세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기관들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들보다 수급 처리가 약하고 갖고 있는 돈 자체가 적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외국인 따라잡기 투자밖에 안 해요. 근데 외국인들이 지금 이거를 털었다는 게 중요해요. 200계약권을 갖다가 수익 실현을 했어요. 이제는 지수를 올려야 되거든요. 다음 주부터 아마 올릴 걸로 보이고 있는데 이거 따라잡기 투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신용잔고가 안 털려 있잖아요. 오히려 OBV 수치가 눌러서 그렇지 신용잔고가 안 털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지금 자리를 포지션을 잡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와 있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적인 부분에서도 터진다라고 보시면 될 걸로 보이고요. 결국에 하방으로 내려치는 불안감이 존재를 해서 그런 건데 OBV 수치가 계속적으로 잡아준다라고 하면 한 턴 정도 좀 세게 올릴 것 같긴 한데 이 부분을 그래서 집중을 해서 좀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개인 투자자 비중이 한 70%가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어쨌든 포지션은 명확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서는 타점 부분 잡을 만큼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45만원 선, 그쵸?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이 핵심 물량 처리가 있는 최하방권이 45만원 선까지 가져가시면 되고, 여기에서 올라왔을 때 만약에 하방권에서 매수를 잡으신다면 50% 정도의 매도가는 때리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에서 어쨌든 투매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상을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리튬 가격이나 HMM 인수권이나 LNG 부분에 대한 알래스카 가스관 설치 사업 부분이나 철강 부분까지 다 확인을 하고 가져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LNG 부분에 대한 사업권은 포스코가 따낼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러시아 측이랑 일본까지도 달라붙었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알래스카 LNG 조달 검토 의향서 서명 부분 했었는데, 지금 이게 보니까 미국 에너지부에서 알래스카 LNG 사업에서 한국 기업과 협의 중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지금 한국이 따낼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비계약 부분은 이미 나왔다라고 발표를 이미 했어요. 그쵸? 포스코인터 미국의 알래스카 LNG 사업 참여 예비 합의 이렇게 돼 있는데 본계약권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본계약권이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 부분에 대한 사업권은 약 62조 원 정도의 사업인데, 여기에서 지금 예상치로는 30% 이상을 따낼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뭐 몇 년 계약으로 이렇게 들어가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한 20조 원 이상권의 계약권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있고, 이게 수주잔고로 잡힌다라고 하면은 포스코는 다시 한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북극권 가스전을 시작으로 해서 한 1300km에 달하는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좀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제가 뒤에 있는 내용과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데, 자, 포스코가 HMM을 인수를 하려고 해요. 근데 HMM의 지금 영업이익이 80%가 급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뉴스에서 계속 하반기 HMM 실적 감소폭 커진다라고 해가지고, 원래 한은 쪽에서 갖고 있었던 36%의 지분을 약 7조 5천억 정도에 가져오려고 했나 봐요. 전체적으로 경영권까지 합치면 8조 원 정도 가져오려고 했었어요. 포스코홀딩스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7조 원이 넘기 때문에 회사가 외부 자금 조달을 하지 않고도 이 돈 갖다가 충분하게 인수를 할 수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협상에서 갑이 완전히 포스코가 된 이유가, 니네들 영업이익 안 나오잖아. 근데 영업이익 안 나오는데 지금 정부 측에서 요구하고 있는 포항으로 이전까지 하고, 그리고 나서 이 회사를 인수처리하고 인수처리까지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영업이익이 안 나올 걸로 예측치가 나오는 회사를 이 돈 주고 인수를 해야 돼? 라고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협상 부분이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포스코 측에서는 7조 원 이하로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싼 가격에 지금 현금성 자산을 남기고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포스코는 매 분기마다 6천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가져가기 때문에 배당이랑 자사주 소각 부분에 대한 거는 돈은 충분해요. 근데 여기에서 이걸 진행을 계속 한다라고 했잖아요. 이러면서 HMM도 소위 말하자면 싼 가격에 가져오면서 HMM 안에 있는 20조 원에서 25조 원 정도의 현금성 자산도 사용하고 운임비에 대한 것도 3조 원에서부터 1.5조 원까지 내린다. 그러면 이건 엄청 좋은 계약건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이 앞에 이거하고 연계시켜서 말씀드린다라고 했죠. 지금 포스코가 HMM을 무조건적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보세요. 철 어디서 생산해요? 포항에서 생산하죠? 알래스카에다가 가스관 설치하려고 하면 이거 배로 갔다가 어디까지 날라야 돼요? 알래스카로 날라야 되죠? 이거 가장 뭐가 많이 들어요? 운임비 들어가죠? 이거 그냥 빌려서 쓰면은 기존의 운임비가 연에 한 3조 원 정도 나오거든요. 이것보다 더 나와요. 근데 어쨌든 간에 미국에서 알래스카권에 대한 거 수주권을 받잖아요. 그럼 20조 원 정도의 이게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운임비가 만약에 HMM 인수권으로 해서 50%로 떨어져 봐요. 이거 영업이익률이 올라가죠. 이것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그렇게 이 알래스카권에 대한 거랑 HMM 인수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고, 거기다가 두 번째로 더 있어요. 만약에 부산 쪽으로 옮기면은 정부 측에다가 세액공제 부분에 대한 거 요청 처리를 할 거예요. 그럼 정부는 그걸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아니 지금 부산에다가 이전, 지금 수산부를 갖다가 지금 부산 쪽에다 옮기면서 HMM 옮겨주겠다가 공약 중에 하나예요, 이재명 대통령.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행해 달라면 받아줄 수 있는 기업은 포스코밖에 없어요. 포항에서 만들기 때문에 부산 측에서 이전하는 것도 받는 거거든요. 이거 이전 비용 엄청 들잖아요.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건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HMM은 하반기 때 영업이익이 안 나와. 그럼 만약에 영업이익이 적자폭 나와버리면 포스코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 갖다가 메꿔야 된다는 건데요. 그러면은 세액공제 해줘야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 인수권에 대한 것과 이 알래스카권이 연결이 돼 있으면서 지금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 이어서 또 해가지고 기업 쇼핑에서 미국의 최대 리튬 광산 채굴업체의 지분 확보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리튬 광산 노리는 트럼프 K배터리 중국 종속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중국의 리튬 부분에 대한 구조조정에 대한 게 더 심각해졌다라고 해요. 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로 해가지고 막 중국을 갖다 때려 눕혀요. 중국은 미국한테 버틸 수 있는 게 광물 부분이에요. 광물. 광물 가격 부분에 대한 게 본인들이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90%를 갖고 있으니까 광물 부분에 대한 거를 조율 처리를 해가지고 우리 그러면 광물 안 줄 거야 하는 건데, 미국 정부 자체가 광물 시장 부분에 대한 게 투자 처리를 들어가면서 확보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광물 가격 조정까지 들어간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광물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하죠. 경쟁사가 생기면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중국 측에서는 애초에 지금은 적자폭이거든요. 중국이 구조조정을 통해 가지고 광물을 올리려고 하는데 두 개를 말하고 있어요. 리튬 배터리랑 그리고 폴리실리콘. 근데 여러분도 아시죠? CATL 부분이 그 리튬 부분에 대한 거 생산 재개 처리한다니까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2차전지 섹터가 막 주가가 빠졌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빠지지 못하고 있어요. 왜? 리튬 가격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맨날 보여드리는 게 선물 시장에서 리튬 가격이 하루 빠지고 계속 올려요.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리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급등이 일어나죠. 지금 보면은 철 부분에 대한 열간화의 코일 가격도 급등 현상 일어나면서 지금 버티고 있는 상태예요. 안 떨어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음극재 가격도 이렇게 올라간 기업인데 이 기업을 던져야 됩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올라가기 전에 누가 이 하방권에서 누가 더 많이 매수를 하냐에 대한 싸움인 거지, 실질적으로 오늘 샀으니까 내일 올라가 이거 보면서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그런 거는 지금 막 수급 처리 많이 붙는 기업들이 있죠. 막 다날 같은 기업들 보면은 막 이렇게 올라서 막 하잖아요. 이거 막 개인 투자자들 막 다 붙었잖아요. OBV 올라가고 막 신용잔고 올라가고 막, 근데 외국인들 매도가 때리고 기관도 누르잖아요. 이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런 기업들 그냥 가세요. 그런 분들은. 저는 포스코홀딩스는 실질적으로 제가 기술적 반등의 상당 구간은 45만원까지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은 영업이익률도 3분기가 더 좋을 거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쵸? 영업이익률도 6,800억까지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죠. 1분기 때가 6,050억 원 나왔기 때문에 약 750억 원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럼 1분기 때 대비해가지고 6천억을 잡아놓고 4를 때려도 지금 2조 4천억인데 PER이 10배가 되지 않는 기업이에요. 지금 시가총액이 24조가 안 돼요. 포스코홀딩스가. 여기 보시면. 그쵸. 22조밖에 안 돼요. 그러면 우리나라 평균 코스피의 PER가 갖다가 11배에서 12배 가는데 그것도 못 따라가는 기업이라는 겁니까? 철강 부분에 대한 게 PER를 못 받는다라고 쳐요. 그래도 미래 가치가 붙는 기업인데 그거는 multiple을 쳐줘야죠. 철강이 캐시 플로우를 하면서 2차전지 섹터랑 HMM 부분이랑 지금 운임비 이거 떨어진다고 쳐요. 그러면 LNG 프로젝트 부분에 대한 거를 갖고 오면은 이거는 미래에 말 그대로 실적 부분에 당겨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전혀 반영을 안 시킨다라는 거예요. 리튬 부분 때문에. 근데 그 리튬 부분이 구조조정 부분이 나오면서 이제는 떨어질 거라는 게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횡보선 가져가는 거거든요. 먼저 잡으세요. 제가 볼 때는 45만 원 선을 넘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많습니다. 물론 수급적인 측면을 검토를 해봐야겠지만 아직까지 이제 OBV 수치만 제가 보면 될 것 같아요. 핵심 물량 자체에서 이렇게까지 매도가를 계속 때릴 수는 없어요. 특히나 본인들이 계속 손절을 친다라는 건데 손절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 구간에서 타점 부분 잘 맞춰서 가져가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잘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고 우리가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25일 날짜 전후로 해서 대응 처리하시라 말씀을 드렸고요. 필리조선소 측에서 이거 분명히 수주권 나옵니다. 그때 V자 반등이 일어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지금까지는 뭐 MRO 부분이나 그리고 대형선박 부분에 대한 게 어느 정도 수주권이 안 나왔어요. 근데 이제는 LNG선 부분도 150척에서 250척 사이로 우리나라한테 수주권을 넣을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미국에서도 군함 부분에 대한 거를 대형 선박을 넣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이거 7조 원의 투자 처리가 들어갔던 게 분명히 나올 거니까 그거 나오기 전에 먼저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고요. 매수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포스코홀딩스는 참 걸려있는 게 많습니다. 뭐 지주사에서 그러긴 하지만 LNG 부분도 있고 HMM 부분도 있고 철가격도 있고 리튬 부분도 있고 2차전지 부분도 있고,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돈이 이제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봤었을 때는 value가 너무 낮다라는 거는 저는 최종적인 좀 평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하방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잡아가시면서 포지션 부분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